2001년 리버티 시티 한 은내가. 한베이 고급 스포츠카가 라플을 멈춰 사는데. 5년 전, CJ의 전 여자친구였던 카탈리나는 늘 배신을 달고 살며 계산적인 인물로 CJ와의 관계를 끝내고 클로드와 함께 각종 범죄 활동과 CJ와의 레이싱 대결을 통해 가까워지게 되었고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지만 결국 클로드는 카탈리나에게 통수를 맞습니다. 정통으로 총에 맞았지만 스토리 진행을 위해 운이 좋게도 살아남은 클로드. liberty city is in shock today as the police and emergency services deal with the aftermath of a devastating attack on a police convoy this morning as yet no details have been released about the prisoners being transferred in the convoy and no group has claimed with the porter tunnel project falling behind schedule this disaster leaves portland isolated from the rest of the city 때마침 등장한 콜로비아 카르텔이 이송 차량을 습격하고 정체 불명의 VIP 노인을 구출하게 되는. 그 틈을 타 경찰에게 주먹질을 해대는 빡빡이 그리고 푸시마냥 경찰의 와사비를 걸어버리는 클로드를 두고. 고민하던 중에 그렇게 떠나버린 카라텔. 앞장서 선빵친 덕에 주먹이 아작나 운전을 못한다는 우리의 빡빡이 성님의 리드로 리버티 시티 내 포틀랜드 섬의 공등가 주변으로 이동하게 되고. 이곳을 아지트 삼아 민간인 복장으로 환복하고 이제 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취업 전선으로 뛰어들기 위해 이리저리 알아보려고 했지만 우리의 위대하신 빡빡이 성님의 등 따신 도움으로 그렇게 낙하산 취업을 하러 가게 됩니다. 그렇게 빡빡이 성님은 확실한 취업 보장을 위해 본인 먼저 등판을 하시고 이후 사장이란 작자가 등장하게 되지만 사장이란 작자와 디타임조차못 가진 채 프로페셔널하게 일감을 사냥하러 가게 됩니다. 이 사장이라는 작자의 이름은 바로 루이지 거트 렐리 리버티 시티에서 여성들을 관리하고 그들을 통해 정보를 수집하거나 조직 내 여러 가지 임무를 수행하는 중간급 마피아의 인물로 클럽 세븐을 운영하며 활동하는 자였습니다. 루이지는 그렇게 클로드에게 여러 가지 임무를 맡기며 리버티 시티의 범죄의 세계에 발을 들이도록 도와줍니다. 이 과정을 통해 클로드는 레오 마피아의 보스의 아들이 조이 레온과 레오 마피아의 고위 멤버인 토니 시프리아니를 만나게 되며 그들이 청탁한 임무를 완벽하게 처리하게 되면서 마피아 조직 내에서 점차 자신의 입지를 확립하게 되며 그렇게 마피아 조직 내에서 루이지의 이빨과 클로드의 실력이무 뭐 살아있는데를 살아있는 시전 레오 마피아의 보스인 살바토레의 모임 소집에 클로드는 초대를 받게 되고 품격있게 택시를 타고가서 리무진으로 환승을 하고 마지막으로 토니 성님을 모시고 살바토레의 모임을 참석하는 도중에 사마페의 습격을 받게 되지만 위대한 차도둑의 주인공 답게클로드는사마패를 가볍게 벗겨내며 조직원 모두를 무사히 살바토레를 만나게 함. 니다 a t o r e h e y Luigi. Oh my We'll all go down to the club and celebrate, okay? Here's my boy. How you doing, Pop? You got yourself a good woman yet? Hey, your mother, God bless her soul, would be turning over in her grave to see you without a wife. I know, Pop. I'm working on it. Tony! How's your mama? She's a great woman, you know. Strong. Firenze. She's good. Fine. Terrific. Terrific. Now, listen, you guys, you go inside while I talk to our new friend here. I see nothing but good things for you, my boy. 해서토 무슨 일이든 서슴치 하고인산적인성티을티진인물한자피의 조직인 지키기 패해서의수장입이든 서슴치 않는 인물로 리버티 시티의 강력한 마피아 조직인 레오네 패밀리의 수장입니다 그렇게 클로드는 살바토레의 여자친구의 보디가드 및 그의 아래에서 직속으로 살바토르에게 콜롬비아의 카르텔이 레오네 마피아의 구역에서 스팽크란 마약을 생산하고 유통하며 자신들의 동태도 미리 파악하여 콜롬비아 카르텔에게 정보를 판다는 첩자 컬리밥을 처리하라는 명령을 받게 되며 그를 미행하던 중 자신에게 총을 쏘았던 전 여친 카탈리나와 공범 미구엘이 콜롬비아 카르텔에서 함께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마피아의 정보를 그들에게 판 첩자 컬리를 먼저 처단하게 됩니다. 상하 페와 의 전쟁 때문에 마약 유통으로 인한 골칫거리인 콜롬비아 카르텔을 처리할 여력이 없음을 살바 토레는 클로드에게 알리며 스팽크의 공장인 보트 선박을 날려버리라는 임무를 주는데, 그렇게 초반에 헤어졌던 빡빡이 아저씨 에이 볼을 찾아가게 되는데, 에이 볼 본명이 알려지지 않은 그는 차량 정비소 체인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리버티 시티에서 클로드도 모르게 유명한 폭발물 전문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스팽크 제조 선박을 날려버리기 위해 클로드는 저격과 어머를 맞고 위대하신 폭발물 전문가 빡빡이 성님에이포은 선박의 엔진룸에 침투하여 폭발물을 활용해 마약 제조 선박을 침몰시켜버립니다. 탱크 선박 신물 사건 이후 더욱 악명이 높아진 레오 카르텔의 승리의 축배를 들기 전 마지막으로 살바토레는 클로드에게 피칠갑이 된 차량에 폐차를 맡기게 되는데 폐차할 차량으로 이동하던 중 살바토레의 연인 마리아에게서 문자가 나라고 그것이 환정임을 그에게 알립니다. It's all my fault because I told him we were an item. Like, don't ask me why, I don't know. Look, you're a markman on the Mafia turf, and I've got to get out of here too. I've seen too much killing, too much blood. I... Oh, this is a friend of mine, okay? She's an old friend, and it's, it's just so good. She's someone we could trust. Come on, enough of the speeches. We better get out of here before we get more hysterical Italians wanting less friendly reunions. 야쿠자와 콜롬비아 카르텔 그리고 야디스의 구역인 텐튼 아일랜드로 피신하게 됩니다. Asuka and I are going to have to talk Why don't you go cruise around? You l l need a place to lie low. There's a warehouse at the edge of Belleville that should suit your needs. Come back here to my condo when you're ready and you and me can have a little chat. 이렇게 남의 일을 자신의 일처럼 친절하게 도와주는 여자의 이름은 바로 아스가 카센 독립적이고 강한 성격을 지닌 그녀는 일본계 범죄 조직인 쿠자의 고위 인물로 그녀의 오빠인 켄지 카센과 함께 야쿠자의 세력을 확장시키려는 야왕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렇게 아스카는 클로드에게 앞으로 자신의 밑에서 일하게 되는 조건으로 이전 마피아의 몸을 담았던 당시 일에 대해 확실하게 처리하라는 명분으로 살바토레 제거 임무를 주게 되고 마피아의 철동 같은 경우 속에서도 클로드는 단한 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살바토레를 단숨에 제거하며 그야말로 프로페셔널의 면모를 과시합니다. 그렇게 클로드는 아스카에게 자신의 오빠 켄지를 소개받게 되고 훗날 켄지의 카지노에서 만나기를 기약합니다. 살바토라의 죽음으로 인하여 FBI와 경찰의 야쿠자에 대한 감시가 더욱 강화되었고, 아스카는 야쿠자를 감시하는 자들을 모조리 처단하라는 명령을 클로드에게 하게 되며, 클로드는 그 FBI와 경찰들을 모두 제거합니다. 아스카는 클로드에게 경찰 내부의 첩보를 자신에게 제공하고 경찰 내부에서 스파이 활동을 하던 자신의 부하에게 보수를 전달해 달라는 지시를 하고 그 조심성이 많은 친구는 클로드에게 온 동네에 전화 뺑뺑이를 돌리곤 결국 벨빌의한 공원 지하 화장실에서 만나게 되는데 레이 마쇼스키 리버티 시티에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여러 범죄 조직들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으며 법과 질서를 무너뜨리는 부패한 경찰관입니다 그렇게 그에게 보수를 전달하고 다음을 기약합니다 잠시 휴가를 떠난 아스카를 대신해 마침내 다음을 기약했던 켄지를 찾아가게 되지만 외국인에게 통수를 여러 번 맞았던 그는 클로드에게 불신을 하며 이송 중인 야쿠자 간부를 도장으로 빼오라는 임무를 줍니다 그렇게 해결사 클로드는 경찰차도 털고 경찰서도 털고 간부를 구출합니다. 클로드는 그렇게 켄지의 수많은 임무들을 척척 해나가게 되지만 바른 예의와 친절로 클로드를 대했던 켄지의 모습은 사라지고 둘 사이엔 뭔가 모를 불신만 더욱더 쌓여가는데 켄지와의 관계도 환기시킬 겸 클로드는 레이를 찾아가게 되는데 레이와 다른 부패한 경찰관들을 큰 위험에 처하게 만든 체포된 부패한 경찰 동료 맥 아프리가 기관에게 다른 경찰들의 정보를 제공한다는 얘기를 듣고 레이는 자신의 비밀을 밝혀지는 것을 막기 위해 클로드에게 사례를 청탁합니다. 클로드는 증인보호 아파트 시설에 있는 그를 찾아 방 안에 수류탄을 투척 살아서 방에서 빠져나온 그를 완벽하게 제거하였다고 판단하였지만 그가 살아 있다는 소식을 레이에게 다시 통보받으며 종합병원으로 이송되는 그를 다시 찾아가 암살 시도를 다시 하게 됩니다. 오몸의 기부스를 하고 있는 덕에 그는 끝까지 끈질기게 저항하게 되지만 결국 리버티 시티의 해결사 클로드는 지지를 받아내게 됩니다. 그렇게 범죄 세계에서 명성이 오를 만큼 오른 클로드는 레이를 통해 리버디시티의 한 사업가를 소개받게 되는데 도널드 러 부동산 개발을 업자이자 거대 미디어 사업가로 자신의 정치적 권력을 유지하고 확대하기 위해 음모와 암살 조사 등 불법적이고 비윤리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인물입니다. 클로드는 그렇게 도널드를 만나게 되며 콜롬비아 카르텔에게 납치된 그의 멘토인 동양인 중년 남성을 구해달라는 요청을 받게 되며 생각보다 간단하게 일 처리를 완료했던 클로드에게 더욱 스페셜한 살인 청부를 하게 되는데. 도널드의 부동산 사업을 확장하기 위한 방법으로 조직 간의 현쟁을 일으켜 땅값을 떨어뜨린 후그 땅을 매입하기 위해 때마침 야쿠자와 콜롬비아 카르텔이 대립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야쿠자의 핵심 인물인 켄지를 암살하라는 의뢰를 하게 되며 카르텔의 차량을 훔쳐 타고 켄지를 암살하면 카르텔 조직원이 켄지를 암살하였다고 야쿠자들이 생각하게끔 하는 술책이었습니다. 그렇게 클로드는 콜롬비아 카르텔의 차량을 훔쳐 주차장 타워 옥상에서 모임에 참석 중이던 켄지를 웅크며 죽여버리고, 콜롬비아와 야쿠자의 전쟁을 시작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야쿠자와 카르텔의 전쟁으로 눈길이 딴것으로 쏠린 덕에 도널드는 경쟁자도 없이 밀바닉과 마약 유통을 하게 되며 클로드도 그의 밑에서 밀바닉과 마약 유통을 하게 되는데 그동안에 했던 일은 모두 미끼 작업에 불과했다는 것과 진짜 화물은 던지기 수법이 아닌 비행기 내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진짜 화물을 찾기 위해 프란시스 국제공항 세관경락고에 보관되어 있는 비행기를 찾아가는데 그 경락고엔 콜롬비아 카르텔이 이미 선정하였었고 그 이 물건은 이미 콜롬비아 카르텔이 훔쳐간 뒤였습니다. 그렇게 경납고에 있던 카르텔을 모두 처리하고 카르텔이 타고 왔던 차량에서 카르텔리 사업 중 건설 사업인 팔란틱 건설과 콜롬비아 카르텔의 본거지와 연관이 있다는 단서를 찾게 되며 그렇게 팔란틱 건설의 공사 현장으로 찾아가게 되는데 그 공사 현장에서 콜롬비아 카르텔의 수장인 미구엘과 카탈리나는 클로드와 재회를 하고 기쁨의 인사를 나누어 주 카탈리나는 미구엘의 똥꼬에 총알을 받고 빤스런합니다. 그의 질세라 마치 짠것 같이 아스카도 등장하는데, 아스카는 그녀의 오빠를 죽인 자가 미구엘이라 생각을 하고 그를 납치한 후 고문을 하며 카르텔의 정보를 빼내기 시작합니다. 아, 아. 그렇게 건설 현장에서 챙겨온 물건을 도널드의 멘토와 함께 파이크릭에 있는 도널드의 창고로 옮긴 후, 며칠 뒤 도널드는 클로드를 미끼로 벤을 이용하여 그와 똑같은 차량을 이용해 물건과 자신의 동료를 빼내게 됩니다. 그 일을 마무리 짓고 보상을 위해 도널드를 찾아갔지만, 이미 그는 자신의 빌딩에서 미스테리하게 사라졌습니다. 스팽크 요청으로 범죄의 꼬리가 길었던 덕에 CI의 표정이 된 레오는 리버티 시티를 떠나기 위해 클로드에게 보안까지 신변보호 요청을 하였고 그는 상황이 나빠질 경우를 대비해 자신의 현금과 물건들을 보관한 창고키를 클로드에게 주며 그것들을 보살펴달라고 한채 리버티 시티를 떠나게 됩니다 한편 아스카는 자신의 부하인 야쿠자들과 미구에에게 협박을 한후 얻어낸 카르텔의 정보들을 토대로 클로드와 야쿠자들은 카르텔을 소탕하기 시작하였고 리버티 시티 내에 있는 커피 가판대까지 동원하여 스팽크를 유통한다는 정보를 듣고 리버티 시티 내에 있는 카르텔의 커피 가판을 모두 다 박살내버립니다. 아스카는 미구엘을 끈질기게 고문하여 스펙크가 든 카탈리나의 비행기가 2 시간 뒤 프란시스 공항에 도착할 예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클로드는 그 비행기를 박살내고 화물과 스펙크를 모두 챙겨 돌아왔지만 앙심을 품을 만큼 품은 카탈리나와 콜롬비아 카르텔은 아즈카와 미구엘을 살해한 뒤였으며 50만 달러를 요구로 마리아 또한 납치해갔습니다 그렇게 클로드는 마리아를 구하기 위해 각종 범죄로 돈을 구해 콜롬비아 카르텔의 본거지로 찾아갔지만 마지막까지 카탈리나에게 속아 죽을 고비를 넘기며 그녀가 도주하기 위해 탄 헬기를 쫓아가는데 그녀는 이미 온갖 함정과 카르텔을 미리 배치해놓은 땜으로 그를 유인한 후 작업하려 했지만 클로드는 거칠게 저항하였고 그녀도 이번엔 클로드를 꼭 죽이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헬기를 타고 그를 공격해보지만 결국 클로드는 그녀가 탄 헬기를 떨어뜨리고 헬기와 함께 카탈리나는 죽게 되며 마리아를 구출하며 이 게임은 엔딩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게임은 바로 리마스터된 GTA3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re gonna have such fun because you know, you know i love you i, I, I really do because you're such a big strong man and that's just what i mean anyway what was i saying oh, you know, i forget but you know what it's like don't you the sound of explosions shook nearby homes as people ran for cover several citizens were injured in the panic as gunfire was exchanged between ground forces and a helicopter circling the dam yeah we got a good view from down here in the gardens when the copter finally got taken out than the fireworks on the 4th of july with the death toll already over 20 police are still finding bodies there have been no official denials concerning rumors that the dead were members of the colombian cartel and still no leads as to the cause of the massacre